우리 빌립보서 이 장 오에서 십일 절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쉬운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행동합시다. 그분은 하나님과 똑같이 높은 분이셨지만 결코 높은 자리에 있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높은 자리를 버리시고 낮은 곳으로 임하셨습니다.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고 종과 같이 겸손한 모습을 취하셨습니다. 이 땅에 계신 동안 스스로 낮은 자가 되시며 하나님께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목숨을 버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예수님을 최고로 높은 자리에 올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늘과 땅 위, 땅 아래에 있는 모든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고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심을 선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아멘. 오늘 설교 주제는 내가 품은 마음. 여러분은 자신에 대해 얼마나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어쩌면 자신이 품었던 마음에 대해서도 그것이 어디서 온 것인지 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자신에 대해서 잘 아는 것 같으면서도 어쩌면 정확히 자기 자신을 파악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어디서 온 마음인지조차 모르면서 그렇게 마음 내키는 대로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객관적이지 못한 선택을 정말 많이 하며 살게 됩니다. 때로는 화가 나서 선택을 하게 되고, 때로는 우울해서 선택을 하게 되고, 때로는 기분이 좋아서 선택을 하게 되고, 우리가 선택하는 것 대부분은 지극히 자기 주관적인 마음 때문에 선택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자기 마음 상태에 따라서 그 받아들이는 것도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에 대해서 해석하는 것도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는 자신이 어떤 성향인지, 어떤 특성이 있는지 미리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자기 자신이 하는 행동과 선택이 자기의 무엇에 영향을 받아서 하게 되었는지 판단을 제대로 해야 됩니다. 그래야 헛되고 불필요한 결정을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사람마다 자기 개인 기질이 있다고 합니다. 유난히 욕심이 많고 또 시기, 질투가 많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또 남을 유난히 잘 돕고 또 배려하려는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인내심이 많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기다릴 줄 모르고 정말 조급해하는 그런 사람들도 또 있습니다. 이렇게 각자 다른 성향과 기질이 사람마다 타고난다고 합니다. 이 인지심리학자들은 그래서 그 기질에 대해서 한마디 한 적이 있는데, 그렇게 타고난 기질은, 성격은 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기 자신이 어, 성격이 많이 바뀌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 그것은 착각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삶과 환경을 통해서 훈련된 것을 자기는 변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이 기질과 성품은 자신의 마음을 여러 방향으로 끌고 다니게 됩니다. 때로는 못된 성품과 못된 기질, 그것 때문에 저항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미움이 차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착한 성품, 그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일단은 인내하게 되고, 그리고 무슨 일을 만날 때마다 상대의 입장 먼저 이해하려고 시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마음 상태가 늘 한결같이 평안이 유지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성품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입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선택과 행동이 과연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행동과 선택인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아니면은 예수님과는 전혀 상관없는 것이 자신의 마음에 들어와 결정하고 행동하게 만드는지 오늘 설교를 통해서 고민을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기 전에 무엇에 의해서 여러분이 그동안 선택하고 결정해오면서 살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무엇을 기준으로 여러 일들을 선택하면서 살아왔습니까? 이런 것을 생각을 해볼 기회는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당장 지금 닥친 상황 그거 해결하기도 바빠서 내가 왜 이것을 선택했는지 그렇게 고민을 해볼 기회는 여유는 별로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무엇을 기준으로 여러분은 여러 일들을 처리하고 선택을 하며 살아왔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마 처한 상황마다 어쩌면 그 상황에 맞춰서 다른 선택을 했을 수도 있고 또 시기마다 우선순위가 달라졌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일들에 대해서는, 어떤 특정한 일들에 대해서는 일관적으로 같은 선택을 아마 하는 것도 있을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자기 취향이 기준이 되기도 하고 또 어떤 것은 유독 고집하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특히 이런 것은 음식 먹을 때 좀 많이 드러납니다. 매운 것을 고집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단 것을 고집하는 사람도 있고 또 짠 것을 이상하게 고집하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물건 살 때도 그렇고 가격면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기능적인 면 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이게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항상 그거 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은 이처럼 무엇이 자기 마음에 들어와 있는지, 무엇이 자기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그것을 기준으로 삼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에 품은 대로 사람은 그것을 의식하게 되고 또 바라보게 되고 또 판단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물건을 봤을 때 가격이 싸다고 생각하면은 어떤 사람은 가성비가 좋다고 그걸 사고 싶은 마음이 자꾸 생깁니다. 근데 필요가 없습니다. 쓸모가 없습니다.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기회가 아니라면은 아, 후회할 것 같다. 자기 스타일에 또 꽂힌 사람, 그렇다면은 자기 스타일에 맞는 것만 보면은 놓치지 않으려고 합니다. 아, 이런 거 발견하는 거 쉽지 않는데 이 기회에 돈을 어떻게 주고라도 어떤 가격을 지불하고라도 이 기회에 나는 이거를 사서 소장을 해야겠다.
이처럼 자기 마음에 무엇이 들어와 있는지 그거에 따라서 사람들은 그 기준으로 물건을 쳐다보기도 하고 또한 사람 역시도 그렇게 쳐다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평가도 그렇게 해서 할 경우가 있습니다. 사람을 대할 때 판단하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무엇을 기준으로 여러분은 사람들을 판단하며 그렇게 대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돈을 기준으로, 그리고 외모라든지 성격, 여러 가지를 기준으로 여러분은 사람도 아마 그렇게 대하며 친하고 싶고 또 거부하고 싶고 그렇게 마음이 동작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난 뒤부터 여러분은 그런 습성들이 많이 달라졌습니까? 많이 바뀌었습니까? 이전에 자신의 취향과 마음에 끌리던 것 얼마나 변했습니까? 삶의 습성이 얼마나 바뀌었습니까? 아마 대부분은 여전할 수도 있습니다. 여전히 끌리고, 여전히 그대로 쳐다보고, 여전히 그대로 판단하게 되고, 물론 예수님 믿고 나서 정말 이것은 옳지 않다 그렇게 생각되는 것, 그것은 마음에 저항이 일어나서 어쩌면 포기하는 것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빼고 여러분 마음에는 여전히 이전의 기질들이 자리 잡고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생각을 여전히 지배하고 그것이 여러분의 마음의 방향을 여전히 끌고 갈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취향과 습성, 기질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부터 그것이 어떻게 사용되느냐입니다. 성령이 그것을 분별되게 만들어서 여러분을 이끌게 되기 때문에 그것이 분별되게 사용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태어난 것들, 타고난 것들, 그것을 성령께서 또한 선하게 쓰실 일도 있을 것입니다. 이전에 가지고 있던 기질, 그런 것들을 어떻게 성령께서 사용하시겠습니까? 이전에는 내 자신을 위해서 여러분 그러한 것들, 욕망대로 끌리는 대로 그러한 것들 아마 사용했을 것입니다. 내 기질이 내 욕망에 의해서 발휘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욕망에 이끌려서 그 기질대로 선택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부터는 그 기질과 그 취향들이 모두 나를 위해서, 내 욕망을 위해서가 아니라 상대를 위해서 사용되게 될 것입니다. 방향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상대를 위해서 그 취향과 습성이 선하게 작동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취향에 의해서 옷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옷으로 다른 사람에게 선물을 주거나 아니면 그 사람의 건강에 대해서 또 관심을 가지게 되거나 그리고 또 음식에 관심이 많은 사람도 있습니다. 유독 식탐이 많은 사람, 먹을 것을 너무 밝히는 사람. 그러한 사람들은 어떻게 방향이 바뀌겠습니까? 요리해주고 싶어하고 다른 사람에게, 그러면서 먹을 것을 자주 사주고 싶어하거나 그 사람이 혹시 먹을 것이 부족하진 않을까 그 걱정을 또 상대를 위해서 해주게 됩니다. 또 돈에 관심 많은 사람 어떻습니까? 물질에 관심 많은 사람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정말로 탐욕이 발휘가 돼서 물질만 밝히는 사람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부터는 형제, 자매의 어려움을 물질로나마 도와주려는 그런 습성과 취향이 발휘되지 않겠습니까? 또 교회에도 마찬가지로 그 물질이 부족한 것이 계속 마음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물질로 봉사하고 싶어하고. 이처럼 예수님의 마음이 그 안에 동작하게 되면은 형제 자매에게 대접하는 것으로 이제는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물론 관심이 있고 취향이 그쪽 방향이지만은 그것이 이전에 내 욕구의 방향으로 있었다면은 이제는 형제 자매를 대할 때, 교회를 섬길 때 자기 타고난 기질, 그런 마음, 그러한 것들이 동작되게 됩니다. 예수님 우리 위에 오셨습니다. 섬김을 받을 마음으로 오시지 않았습니다. 우리 대신 고통을 당하시려고 오셨습니다. 우리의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고자 오셨습니다. 우리가 죄값을 치를 상황이 아니었는데 그분께서 오셔서 우리 대신 죄값을 치르셨습니다. 그렇다 보니 거기에 걸맞는 모습으로 또 그 위치로 예수님께서는 오실 수밖에 없으셨습니다. 높은 자리에서 내려오셔서 낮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야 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겸손한 모습으로 오셔야 했습니다. 이전에 체험 삶의 현장이라는 그런 티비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연예인들을 상대로 거칠고 힘든 삶의 현장을 체험하게 하는 그런 방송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때로는 연탄 배달을 시키기도 하고, 그리고 또 길거리에서 청소하는 일을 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힘들게 번 돈을 모두 모아서 어려운 대상들에게 모아서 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연예인들 일을 할 때는 이전에 가지고 있던 그런 아름다움이라든지 멋있는 모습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모두 일터에 나올 때는 거기에 맞게 작업복도 입고 작업화를 또 신고 또 일하다 보면은 머리도 흐트러지고 얼굴도 지저분해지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전에 화려한 것들 모두 내려놓고 일반 작업복 차림의 그들을 보니 정말 일반인들과 별로 차이가 없게 보였습니다. 그런 모습으로 길에 다닌다면은 연예인이라고 누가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렇게 자기 자신이 망가져가면서 사람들을 도우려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우리 눈에는 정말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화려하게 치장해서 노래를 부르거나 연기를 할 때보다 그 모습, 그 상태가 정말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시는 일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일들, 화려한 일이 아니셨습니다. 흠모할 것 하나 없는 모습으로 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하셨던 일도, 그분이 담당하셨던 일도 바로 저주의 십자가에 달리는 모욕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분 자신을 위해서 한 일도 아니셨고 오로지 우리를 섬기는 모습을 위해서 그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담당하셨던 일들은 화려한 일도 아니셨지만 우리는 그 모습을 이후에는 정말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아름다우신 예수님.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그렇게 성경에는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은 화려한 것들, 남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것들, 그거에 여전히 마음이 끌립니까? 예수님 마음을 품고 행동하라는 것, 그것은 무엇인가 화려한 것을 기대할 수 없는 모습이라는 것, 여러분은 아셔야 됩니다. 때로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일하다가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 마음속에서 스스로에게 욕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초라해져야 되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비굴해져야 되는가? 그래서 여러분 자신이 없고 부담스러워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서 무엇을 했든 어떤 화려한 일들을 여러분 인생에 있었든지 간에 교회에 오게 된다면 그런 것들 모두 내려놔야 합니다. 사람들을 위해서 낮은 일을 할 수 있는 마음가짐이 있어야 됩니다. 세상에서 높은 자리에 있었다고 교회 와서도 높임 받으려고 하고, 그리고 섬기려는 것이 아니라 섬김 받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은 예수님 마음과 배치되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이 교회에서 행동하고 그리고 봉사한다는 것, 부담스러운 것은 어쩌면 당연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아마 이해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부담을 느끼게 되는 것 이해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기 전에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여러분과 똑같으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 너무 심적으로 괴롭고 어려우셔서 땀을 핏방울처럼 흘리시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천사들까지 예수님 곁에 와서 예수님의 마음에 힘을 북돋아 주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그 마음을 품으려는 의지를 가지고 무엇인가 실행을 하려고 한다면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마음을 내가 그대로 품고 실행을 해보겠다. 그러면 성령께서 그 마음을 지탱해 주시려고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참을 힘을 주시려고 하실 것입니다. 그러고 나면은 이전에 자기 자신을 그렇게 챙기느라 정성 들였던 것, 그것이 상대를 향해서 방향을 바꾸어 그 정성이 발휘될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 자신을 비우는 작업이 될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비우고 그리고 상대를 자기 마음에 어쩌면은 들어오게 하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 역시도 예수님께서 누리고 싶었던 그런 모든 것들을 비우시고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의 마음 안에 우리를 두셨습니다. 오늘 칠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이 구절에 비우다는 말은 바로 예수님 그분의 능력과 권세를 스스로를 위해 쓰지 않으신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권세와 그 능력을 하나님의 명령을 순행하는 데 쓰셨습니다. 바로 종처럼 누군가를 위해서 그것을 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비우다, 자신을 부인하다, 모두 자기의 능력을 자기를 위해 쓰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나를 위해서 여지껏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리고 때로는 나와 관련된 사람을 위해서 인생을 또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마음이 들어온 이후에는 이제는 나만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예수님을 위해서, 형제 자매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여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밑에 십삼에서 십사 절 쉬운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도록 돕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여러분에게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불평하거나 다투지 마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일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것, 그걸 잊지 마십시오. 이것은 여러분이 그렇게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려워지지 않도록 여러분에게 힘과 능력을 계속 부어주셔서 여러분이 수고한 것들에 대해서 그 하나님께서 작정하고 계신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여러분이 소망했던 것들을 주고 싶어 한다면 그거는 예수님을 지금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신이 누려야 할 것을 교회를 위해서 가지고 나오고 싶어 하고 주변 형제 자매에게 그것을 통해서 덕을 끼치고 싶어 할 때 여러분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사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기쁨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내어준 것 하나님께서 다 지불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능력을 주실 것이고 힘을 주실 것이고 그래서 채워주시고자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계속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계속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아까워하거나 원망하면서 하나님께 가지고 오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지불해 주실 것인데 원망과 투덜거림으로 가지고 나온다면 하나님께서 그거를 기쁘시게 받으시겠습니까? 또한 무엇인가 가지고 나왔을 때 그 뒤, 그 뒤가 또 중요합니다. 자신이 그것을 가지고 나온 것을 인정받고 싶어 하거나 그것을 통해서 높임받고 싶어 한다면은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좋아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종처럼 우리를 섬기시며 그리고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순종하신 것입니다. 종이 마땅히 할 일을 했다고 어떻게 자랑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높임받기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역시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그 다음에 구원받은 자라면은 마땅히 해야 할 일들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하고선 인간 세상에서 하던 것처럼 인정받으려고 하거나 그리고 존경받거나 높임받으려고 한다면은 그것은 믿음의 자세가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힘을 주시는 분, 그분께서 시키는 대로 순종했을 뿐입니다. 여러분, 순종했다고 여러분 것을 내어준 것이 아닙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것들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내가 한 것들, 내가 배려했던 것들, 내가 도와줬던 것들을 사람들 앞에서 내가 인정받고 싶어 한다면은 그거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저항하는 것이 됩니다. 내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교만한 자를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으로 살고 있는지 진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마음 상태가 자신을 위해서 일하고 있지는 않는지, 내가 조그만 일을 하고도 높임 받거나 인정받으려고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는지 진단해 보십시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여러분 스스로 마음을 확인해 보십시오. 진단을 내려보십시오. 내 마음에 무엇이 지배하며 살고 있는지 확증해 보시고 대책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과연 내 마음에 있는가? 아니면은 예수님의 마음은 한 구석에 처박아 놓고 내 욕구와 욕심 그리고 재물에 대한 염려, 그러한 것이 내 마음 모든 것에 펼쳐져 있지는 않는지 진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만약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고 있다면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의 행실 하나하나마다 하나님께서 잘했다고 기뻐하시며 은혜로 화답해 주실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에서 팔 절을 읽어보면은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오직 예수님의 마음만이 자리 잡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대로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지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먼저 진단을, 아까 이야기했듯이 먼저 진단을 해보십시오. 그것이 먼저 필요합니다. 내 마음속에 몇 가지 마음이 들어와서 나를 혼란스럽게 하고 있는지 진단을 해보십시오. 지금 계속 내 마음을 지배하면서 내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진단을 해보십시오. 어쩌면 마귀가 주는 이기적인 마음, 그리고 여러 가지 욕심과 욕구 또는 근심과 걱정, 그것들이 내 마음을 지배하면서 계속 예수님의 마음을 품지 못하게 하고 있지 않는지. 아마 그렇다면 여러분 주변은 늘 갈등 속에 살게 될 것입니다. 염려와 근심, 욕심 때문에 자신을 비우지 않는다면 기쁨이 없게 될 것입니다. 자신 때문에 미움이 가득한 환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 눈을 감으시고 따라하십시오. 하나님, 예수님의 마음이 들어와
예수님 마음 들어와
나를 다스리기 원합니다.
나를 다스리기를 원합니다.
악하고 더러운 세력들아,
악하고 더러운 세력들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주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오니
내 마음에서 떠나거라.
네 마음에서 떠나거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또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 주신
나는 하나님 주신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 하겠습니다.
배려하고
배려하고
주님이 허락한 나의 좋은 것을
주님이 허락하는 나의 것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기쁨을
그래서 주님의 기쁨을
주변에 끼치겠습니다.
주변에 끼치겠습니다.
아마 이렇게 선포한 여러분을 마귀는 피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기뻐하실 것입니다. 또한 새로운 기쁨을 누리게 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께 다스림받아 여러분 인생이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